자, 아침으로 밥 300, 닭 150, 하루 경과 하나 먹겠습니다. 오늘은 운동 전후 인바디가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확인을 해볼 거고요. 운동 후 인바디가 더 잘 나온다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실제로 영상으로 찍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서 운동 전에 딱 재고 운동하고 바로 재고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인바디 특성상 체수분을 측정하는 거기 때문에 운동하면서 근육이 펌핑이 되고 물도 많이 먹으면서 운동을 하죠. 그래서 몸에 들어있는 수분도 많아지게 되고, 근데 그게 몸에 다 흡수되는 거는 아니겠지만 인바디 상으로는 그게 어떻게 나올지 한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운동 전에 인바디를 재봤고요. 공복 상태는 아니었고 한 끼 먹은 상태에서 인바디를 측정했습니다. 운동 루틴은 지금 진행하고 있는 strength 프로그램 앤선즈 532를 그대로 진행을 했고요. 벤치프레스 먼저 진행했습니다.
I grew up in a place where they told you what to chase, told you how to run the race. Every move was on the page, but I didn't like their way. Had to fight and misbehave, had to find a way to change, had to leave to find my way. Caught up in a daydream, I be in my mind up there almost daily. It's how I pass time, no opinions safely. It's how I understand what I want in this place, see. 'Cause everybody wanna tell you bad things, what could go wrong, what fame brings, but success is a finicky thing, and if you ain't sure, no, it'll never be. I don't wanna let myself down, myself down. I don't wanna let myself down, myself down.
눈바디 체크 좀 해볼 거고요. 확실히 살이 많이 오르긴 했어요. 시작 체중 69kg 대비해서 지금 73kg로 4kg 정도 증량이 됐고, 오늘 어깨를 좀 더 해서 그런지 펌핑감이 잘 들어가 있네요.
I can go change my fate, you won't understand it. All alone, that's okay, people I can't stand them. They don't want me to change, keep me where I'm standing.
운동 후에 다시 인바디 측정합니다. 화장실은 한번 다녀와서 체중이 500g 정도 늘었더라고요. 운동하면서 먹은 물이 과연 근육으로 나올지 한번 확인을.
운동 전 인바디를 먼저 볼까요? 체중은 73.5kg, 골격근은 36.4, 체지방률은 12.9%, 체지방량은 9.5kg이 나왔고요. 운동 후에 인바디는 체중이 74kg으로 500g 정도 늘었고요. 골격근은 36.9로 딱 체중이 오른 만큼 골격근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체지방량은 9.4kg로 0.1 줄었고 체지방률도 0.2% 줄은 걸 확인할 수 있죠. 오늘은 운동 전과 운동 후에 인바디가 어떻게 얼마나 달라지는지에 대해서 분석을 해봤고요. 제가 운동을 하면서 물을 1.5리터 정도 마셨고 화장실을 한번 갔다 와서 결국은 500g의 체중 정도가 늘었는데 딱 0.5kg의 근육이 더 많이 나온 거를 볼 수 있어요. 제가 중간에 화장실을 가지 않았더라면은 전부 다 근육량으로 더 높게 나오지 않았을까. 물론 이게 오차 범위도 있긴 하지만 조금 더 정확하게 내가 지표를 잡고 싶다면 항상 운동 전에만 인바디를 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인바디를 안 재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그런 분들은 눈바디로 몸의 변화를 확인을 하거나 아니면 수행 능력으로 확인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